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당작명연구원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제왕절개 출산택일과 신생아 작명에 관하여 그 연계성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우당에게 무료로 출산택일을 받으시고 아기를 출산하신 후에 작명하는 것을 잘못 선택하여 여러가지 이름 원칙과 사주에 맞지 않는 이름을 지으신 후에 어느 정도 시일이 지나서 하필이면 그 이름을 저희 우당작명연구원 카페에서 이름풀이를 해 보신 후 잘못되었다고 하면 개명을 해야 하는 번거로운 절차를 거치느라 힘들어하시고 부산을 떠시는 분들이 많아 안타깝다는 말씀을 저 우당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십오 년 전부터 우당의 작명 전속 카페에서 출산 택일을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카페는 네이버에서 우당작명원 카페 이렇게 검색하셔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 네이버에서 카페를 개설하여 저 우당이 잘할 수 있는 일 중에서 자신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생각을 하다가 나름대로 재능 기부를 해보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저희 카페에서 무료로 출산 택일을 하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출산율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세계 최하위라는 것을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곧 얼마 안에서 인구 절벽 현상이 오리라는 것을 예감하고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요즘 젊은 분들은 대부분이 결혼도 늦어지고 또는 결혼을 했다 하더라도 아기 출산이 늦어짐에 따라서 아기를 늦게 갖는, 즉 노산이 증가하는 추세가 되고 있고, 아기가 귀한 세상에 그나마 아기를 출산하려는 임산부들이 제왕절개 출산 확률이 높아짐에 따라서 그러지 않아도 아기를 갖는 그 순간부터 경제적인 부담이 많은데 제왕절개까지 하게 됨으로써 경제적 부담이 더욱 가중되는 시기에 유명 철학관 등에서 제왕절개 출산 택일을 함에 있어서도 상당한 비용이 들어간다는 것을 착안을 하여 저우당이 조금이나마 경제적인 도움을 덜어드릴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다가 약간의 도움을 주기 위하여 제왕절개 무료 출산 택일을 해드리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한 것이 은 십오 년의 남짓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무료로 출산택일을 한다 하니 반신반의하고 또 의아하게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더더욱 출산택일이란 역학의 꽃이라고 말하는 음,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료로 한다 하니 무료가 뭐 그렇겠지 하고 펴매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또한 역학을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그 어려운 것을 왜 그렇게 그냥 하느냐고까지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어느 분들은 천기누설 운운하면서 저에게 심한 비방을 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세상 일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대부분 좋은 일을 나는 하지 못하는 것을 남이 하니 배가 아파서 그런 것으로 압니다만은, 최근에는 네이버 지식인이나 카페 등에서 저 우당을 따라 하시는 분들도 제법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당의 출산택일은 무료라 해서 돈 주고 하는 것보다 뭐 다르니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큰 오산입니다. 유료와 똑같은 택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단 저희 카페의 무료 출산 택일과 홈페이지의 유료 출산 택일의 차이점은 저희 카페에서는 출산 가능 기간 내에서 좋은 날이 여러 개가 있더라도 하나나 두 개의 날짜를 해드리나 홈페이지에서 유료로 택일료는 오만 원 정도로 아주 저렴합니다만은 유료 출산 택일은 출산 가능 기간 내에서 날짜가 여러 개가 있으면 그 날짜 여러 가지를 그대로 해드린다는 것과, 유료의 경우에는 택일 말미에 건강, 학문, 재운, 그 다음에 관운, 대운 이런 것들이 좋은지 이렇게 언급을 해드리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출산택일 절차와 무료와 유료 출산택일의 차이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제가 기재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왕절개 출산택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왕 절, 절제, 절개 출산택일.
아, 제왕절개 출산택일을 하기 위해서는 에, 카페나 홈페이지에 에, 꼭 알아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맨 먼저 성별이 중요합니다. 성별, 성별. 아들이냐 딸이냐 이거죠. 아들, 딸 구분해 줘야 돼요. 요즘은 제왕절개 그 하기 하는 시점에서 다 성별을 압니다. 그래서 이거 꼭 기재를 해 주셔야 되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출산 방법, 출산 방법. 뭐 일반적으로 제왕절개입니다만은, 제왕절개입니다만은 유도분만도 있어요. 유도분만요. 유도분만. 자, 참고로 유도분만은 음, 택일을 하더라도 제왕절개로 직접 수술을 하는 것보다 유도분만은 상당히 더 확률이 낮습니다. 이용 확률이. 그리고 한 가지 또 짚고 넘어갈 것은 많은 분들이 요즘 제왕절개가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오락내락 합니다만은, 어떤 분들은 그 자연분만이 가능함에도 무통분만 또는 저 좋은 사주를 갖기 위해서 제왕절개로 출산을 의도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건 주의해야 됩니다. 아, 그건 곤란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연분만이 가능한 사람들은 자연분만으로 출산을 하십사, 이렇게 꼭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출산 예정일이라는 게 있어요. 출산 예정일, 출산 예정일. 자, 누구나 출산 예정일 있죠. 원래 예정일을 말합니다. 원래 예정일, 원래 예정일. 원래 예정일, 예를, 예를 들어서, 예, 예를 들어서, 자, 팔월 삼십일이다. 삼십 일, 이렇게 팔월 삼십일 써주셔야 됩니다. 예. 써주셔야 되는데, 이거 안 쓰는 분도 있겠어요. 그리고 원래 예정일을 알아야 된다. 원래 예정일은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에, 네 번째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는, 에, 출산 장소. 출산할 장소. 이걸 출산할 장소 중요합니다. 출산 장소. 서울이면 서울, 예를 들어서 부산이면 부산, 뭐 이렇게 광주면 광주, 이렇게 대전이면 대전, 이렇게 써주셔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거. 어, 그래가지고 그 왜냐면은 서울과 부산은 그, 어, 시차가 조금 있기 때문에 에, 사주 뭐 자시나 자축이면 진사오면 진수래 그 시간이 몇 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을 꼭 써주셔야 된다. 그, 그걸 어, 여기가 필요 기재사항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어, 출산 가능 기간이 있습니다. 출산 가능 기간. 출산 가능 기간.
자, 출산 가능 기간이란 뭐냐? 에, 원래 예정일이 있지만은 출산 가능 기간이란, 음, 대개, 에, 이제 그 출산 원래 예정일에서 약, 약 원래 예정에서 약 그 원래 예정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원래 예정일 여기서 약 십 일 또는 칠 일 전후예요. 전, 전, 전이에요, 보통요. 그 중에서 출산 대기는 십 일 전에서 하루 이틀, 칠 일 전에서 하루 이틀 이렇게 차이는 납니다. 출산 가능 기간을 꼭 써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팔월 삼십일이니까 팔월 십칠 일부터, 예를 들어 십칠 일부터 팔월 이십칠 일까지 가능하다. 뭐 이렇게 요거 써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어떻게 알아야 되냐면은, 에, 그동안 그 산부인과를 계속 다니면서, 에, 전문의 선생님께서, 에, 그동안 산모와 그리고 태아를 관찰한 결과, 에, 제왕절개로 태어남이 불가피한데 출산 가능 기간은 이 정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 주십니다. 그걸 써주십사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안에서 택일하는 겁니다. 이 안에서. 아셨죠? 그다음에 여섯 번째요. 여섯 번째. <clears throat> 휴일 출산 가능 여부. 휴일 출산. 출산 가능 여부요. 가능 여부. 그러니까 휴일, 뭐, 저 토요일, 일요일, 또 공휴일, 이런 거, 그거 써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토요일, 뭐, 일요일, 뭐, 공휴일, 이런 거 다, 저, 해주셔야 돼요. 병원에 따라서는 토요일 날도 진료하는 데가 있습니다. 안 하는 데도 있어요. 예, 그리고 특히 제, 저, 뭐냐, 대학병원 같은 데는 아주 그, 저, 어, 너무나 타이트하게 이렇게 운영을 되기 때문에 토요일, 일요일은 무조건 안 되고, 공휴일은 뭐, 말도 안 될 뿐만 아니라, 뭐, 이런 걸, 저, 가능 여부 확실히 기재를 해 주셔야 돼요. 근데 어떤 개인 병원에서는 일요일도 가능하다. 이렇게 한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써주십사 이런 얘기예요. 그다음 일곱 번째요. 일곱 번째. 야간 출산 가능 여부. 야간 출산 가능 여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 야간에는 요즘은 많이 저 제왕절개를 안 하려고 합니다. 의사 선생님들께서. 물론 사생활 등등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긴급한 상황은 뭐 야간에도 하겠습니다만은 야간에 일부러 예약은 안 한다. 아, 그렇게 돼 있어요. 야간 출산을 또 해, 해준다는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분명히 기, 기입을 해 주시다 이런 얘기예요. 여덟 번째, 여덟 번째, 여덟 번째는 부모의 부모, 그러니까 아기 아빠와 엄마 생년월일 시, 생년월일 시요, 생년월일 시, 이거 기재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형제, 형제자매, 형제자매 음, 저, 연, 생년월일시, 생년월일시. 물론 이제 첫째는 성계가 없으니까 쓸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부모, 아기 아빠, 엄마 생년월일시를 이렇게 쓰도록 되어 있는데, 어느 분들은 아빠 생년월일은, 음, 생일까지는 아는데 시간은 모르겠다. 아는 데까지 써주시면 돼. 아는 데까지요. 아는 데까지. 아는 데까지. 아는 데까지 기대해 주세요. 시간을 모르시는 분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합니다. 어, 저 유료이든 무료이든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택일을 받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그, 저, 제가 카페에서는요, 무료 택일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좀 그 필수 이행사항을 제가 좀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에, 필수 이행사항 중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 에, 첫째, 카페에서는 가입 인사, 그 다음에 출석 체크, 가입 경로, 이거 좀 아주 쉬워요. 근데 그걸 좀 써주십사인데 그것도 안 쓰고 계신 분들 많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에, 끝말잇기 게시판이라는 게 있어요. 끝말잇기 다섯 개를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섯 개. 예, 근데 끝말잇기도 뭐 귀찮아서 그러시고 또 어떤 분들은 몰라서 잘 안 하시려고 그러고요. 예, 그런데 끝말잇기는 어휘력 향상 등 도움이 되고, 또 저희 카페 활성화 차원에서 좀 제가, 아, 게시판을 만들어서 글쓰기를, 예, 좀 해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 그것 좀 부탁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예, 우당작명연구원 유튜브하고 네이버 티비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에, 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음, 네이버 티비나 유튜브에 그 뭡니까, 구독자 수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시청 시간이 매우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기 카페 오신 분들한테 부탁을 드렸더니 그냥 들어갔다가 형식적으로 바로 일 초, 이 초 만에 나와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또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시청을 제대로 하셨는지, 에, 뭐 일일이 또 댓글을 다셨는지, 뭐 구독자 눌렀는지, 좋아요 썼는지, 이걸 좋아요 눌렀는지 이걸 확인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에, 제가, 아, 그 출산택일을 할 때는 네이버 티비와 그 다음에 뭡니까, 저, 어, 유튜브 각각 어, 저희 동영상을 이십 분 이상씩, 에, 시간을 특별히 할애해서 보시고, 에, 끝까지 보신데 마지막 무렵에 가서 딱 정지시켜 가지고 캡처를 해서 그걸 저 출산택일 저 신청 시 밑에다가, 에, 그 캡처해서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그걸 못 하신 분들도 있겠으나 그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걸 좀 해주십사 하고 부탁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대부분 형식적으로 뭐 유튜브 시청했다, 어, 또, 어, 네이버 티비 시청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실상 그렇게 제대로 하신 분들 드물기 때문에 그렇게 좀 해주십사 지금 부탁을 드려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네이버 제 우당의 밴드도 있습니다. 밴드. 네이버 밴드 뭐 가입하기 간단합니다. 그 가입 좀 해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필수 이행사항이 한 다섯 가지 정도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출산택일을 카페에서 신청을 하실 때 나중 아기 출산 후에 이름은 저희 우당작명연구원에서 짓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까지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뭐 저 시청을 해달라 유튜브, 그 다음에 네이버 티비 시청을 해달라 이렇게 부탁드리기가 뭐해서 네이버 티비 유튜브 그 다음에 밴드 이렇게 그 조항은 사실상 생략을 해도 되겠습니다. 뭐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만은, 그래서 필수 이행사항은 카페에서 꼭 필요하다 이런 얘기고, 또 홈페이지에서 유료로 출산택일 신청하신 분들은 뭐 바로 들어가서 글쓰기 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런 거 저런 거 필요 없습니다. 아, 막 그만큼 약간의 비용을 부담한 만큼 음, 그런 거 다 편의를 봐드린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 유료와 유료와 어, 무료 출산택일의 차이점은 어, 택일 가능 기간 내에서 여러 개가 나오면 음, 어, 카페에서는 하나나 네, 둘 이렇게 날짜를 해드리고, 또 홈페이지에서 나오는 대로 여러 개 날짜를 해준다 이런 얘기고요. 그리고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출산 택일이란 일 년 중 가장 좋은 날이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 출산 가능 기간 내에서 어, 출산 가능 기간 내에서요, 어, 좋은 날과 좋은 시를 해드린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에, 근데 에, 출산 택일이 너무 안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의외로 또 많이 나오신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 점은 에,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왜 나는 그렇게 안 해주냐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신데 꼭 그건 아시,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에, 다시 한번 유료와 무료. 유료는 에, 표를 제시할 때 끝 무렵에다가 유료는 건강, 학문, 뭐 재운, 관운, 대운이 좋은가 이렇게 언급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에, 다시 말해서 어, 무료 출산 택일과 유료 출산 택일의 차이점은 택일 날짜의 개수가 다르고 무료 출산 택일은 선택의 폭이 좀 음, 낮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카페에서 무료 출산 택일을 받으시고 택일 날짜에 맞추어 출산까지를 하는 것은 축하받을 일이고 대단히 좋은 일이나, 기왕 전략하는 김에 더 전략하겠다고 무당에게 돈 주고 작명을 맡기는 것이 못 믿어오셨는지는 모르나 에, 혹한 다른 곳을 선택하거나 에, 작명 어플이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작명하신 분들이 에, 많은데, 에, 세월이 어느 정도 또 지나서 저희 카페 하필이면 다시 오셔가지고 아기 이름을 풀이를 해달라고 문의한 분이, 한, 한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대부분 다 좋으나 사주에 맞지 않는다고 하면 대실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에, 전략하고 에, 꾀가 많, 많은 것 같아도 좋은 택일을 받아 사주가 좋게 태어난 아이의 에, 이름을 잘못 짓게 됨으로써 부랴부랴 개명을 한답시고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법원의 절차 등 매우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하거든요. 더더욱 어느 분들은 설상가상으로 우당보다 더 괜찮은 작명소를 찾는답시고 간혹 사기꾼 같은 작명가를 만나 수십만 원의 작명료를 내고 지은 이름이 저한테 또 의뢰를 해서 풀이를 해보면 사주에 나쁘다고 하니 아주 멘탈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론은 자기 꾀에 빠져 경제적인 추가 비용 부담과 신경 쓸 일이 더 많아져서 마음고생까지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희 카페나 홈페이지에서 출산택일을 하신 후에 아기를 낳고 이름을 짓기 위하여 인터넷에 과다한 광고를 보거나 또는 연예인이나 유명인의 이름을 지었다고 하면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작명서적, 작명책을 냈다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방송에 출연을 많이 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우리나라에서는 방송 출연이 뭐 최고인 줄 압니다만 실상 별거 아닙니다. 에, 내용을 에, 알고 보면 의외로 어, 그런 많은 분들이 허구에 지나지 않는 분들이 제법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 주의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진정성 있는 출산택일과 좋은 작명소를 찾아 작명을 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장황하게 좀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